삐끗삐끗 매일 다채로운 실수, 웃음 짓는 얼굴 그게 나의 기술. 좌충우돌 하루하루 즐겨. 어제의 난 잊고 오늘을 챙겨. 힘차게 뛰어 어디든 가볼래. 작은 우당탕탕이 내 큰 무대. 따라와봐 감정 퍼플 충전. Kevin Hyuk 여기서 날아올라 올라. Oh yeah. 올라.
안녕하세요, 혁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제가 돌아왔습니다.
오늘은 월요일입니다. 여러분들이 사랑하시는 월요일. 지금은 아침 열 시고요. 아홉 시이고요. 자다가 일어나서 얼굴이 띵띵 부었거든요. 그 점은 좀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이게 카메라가 수평이 안 맞는 기분이지? 이렇게 돼야 수평 아닌가? 멍청한 기계 같은 이라고. 아무튼 오늘은 친구들이랑 아케인 팝업 스토어에 갑니다. 제가 또 리그 오브 레전드 게임을 되게 좋아하기 때문에 팝업 스토어 오픈한다는 소식 듣자마자 친구들한테 같이 가자고 했어요. 원래 지난주 금요일날 첫 오픈을 했거든요. 원래 오픈하자마자 가려 했는데 사람이 너무 많을 것 같아서 평일에 가기로 친구들이랑 합의를 봤습니다. 시간 되는 친구들만 보기로 했고, 팝업 스토어는 고속터미널 일 층에서 한다고 해서 지금 고속터미널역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항상 동선 낭비하는 걸 별로 안 좋아하기 때문에 몇 다시 몇에서 환승을 해야 될지 꼭 체크를 하고 거기서 기다립니다. 그 플랫폼 넘버 있죠, 바닥에. 저는 십 다시 사로 가야 됩니다. 한참 가야 되네. 출근 시간을 지나서 이따 다시 켤게요. 어, 뭐야? 고속터미널에서 한다는 것만 알고 어디서 하는지를 안 알아왔어요. 그래서 지금 <laughs> 역 중간에 서서 찾아보고 있어요. 어디서 하는지. 아, 분명 일 층 어디서 한다고 했는데. 아케인 팝업 신세계백화점, 아, 그 터미널 기다리는 곳 아시죠? 고속터미널. 거기서 하나 봐요. 여기. 이동해 보겠습니다. 아직도 카메라 들고 다니는 건 너무 어색해. 그리고 제가 완전 초보기 때문에 모자이크를 못합니다. 벌써 크리스마스예요. 대박. 보여드릴까요? 분위기가 벌써 크리스마스예요. 와, 어, 여기 되게 이쁘다. 보여드릴까요? 호남선 터미널 쪽으로 오시면 벌써 분위기가 크리스마스입니다. 와, 잘 해놨다. 모자이크 하기가 벌써 두려워요. 아, 어떻게 해야 되는 거지? 제가 좀 더 찾아볼게요. 아, 어렵다, 어려워. 제가 그 일 편 있죠? 그 편집하는데도 진짜 몇 시간을 쓴 줄 아세요? 그렇지만 힘내게 열심히 할게요, 여러분. 어? 도착한 것 같아요. 에스컬레이터에서 올라오시면 아케인 팝업스토어입니다. 저쪽이 터미널이고요. 그리고 이 에스컬레이터를 타고 올라오시면 돼요. 아, 너무 친절한 것 같아. 오, 무슨 리워드 이벤트 같은 것도 하네요. 아, 여기 포토 부스도 있어요. 대박. 포토이즘이랑 콜라보레이션이네요. 오, 입장 시간 전이어서 사람은 없어요. 생각보다는 없네요. 여기가 입구입니다. 오, 대박. 저도 줄을 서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앞에 한 열 분 정도? 근데 저는 지금 들어가지 못해요. 왜냐면 제 친구들이 아직 안 왔거든요. 열 시 반까지 모이기로 했는데 지금 열 시 반인데 오늘도 역시나 아무도 오지 않았습니다. 전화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보세요? 나 도착해서 줄 서 있는데 어디야? 친구가 올라오고 있대요. 도착.
어디야?
<laughs> 어?
어?
여기 여기. 여기랑 입구가 두 개야. 아, 모자이크 어떻게 해? 나 모자이크 못한단 말이야. 뭐, 뭐 마실래?
아이스 아메리카노.
알겠어. 친구 한 명 더 기다려야 돼서 근처 스타벅스 왔어요.
음. 원래 생성한 지 얼마 안 되면 검색이 안 돼요. 아직도 구독을 안 했다고? 당장 눌러 구독. 좋아요도 눌러. 좀 조용히. 그 공공장소라. <laughs> 아직도 안 봤다 그래서 제가 억지로 <laughs> 지금 보게 하고 있어요. <laughs> 당장 봐! <laughs> 구독 눌러. 그래서 되게 섬섬옥수다. 나는 완전 짤뚱한데. 저 손 되게 못생겨서 어디서 이제 사람들이 보면 농사했냐고 물어보거든요. 근데 저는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습니다. 곱게 자랐어요. 놀랍게도. 제 스타벅스 아이디는 모개요. 껄무새입니다. 껄무새가 뭔지 아세요? 아, 뭐 할걸. 아, 뭐 할걸. 아, 아 어제 이거 살걸. 아, 주식 살걸. 코인 살걸. 껄무새. 껄무새. 아, 살겠다, 살겠어. 오늘 사람 많았으면 늦게 온 지금 지각자 진짜 반, 난 살이 좀 많이 쪘나봐. 얼굴이, 얼굴이 아주 빵빵해.
원래 그랬어.
그래? 원래 그랬대요.
별 차이 없어. 너 원래 컸어 이제.
어쩌라고. 말이 너무 많아. 자중해. 저거 하고 오늘 뭐 하지? 아직 계획 없지 우리? <laughs>
흘러가는 대로는.
그래 그래. 그래 갈래? 영동신세계 이거 팝업 하거든요. 거기도 아케인 팝업을 해요. 그래서 오늘 완전 아케인 풀세트로 갈까 합니다. 제가 또 롤을 진짜 좋아하거든요. 여러분 롤 잘해요? 캐리 좀 해드려? 어떻게? <laughs> 지각자 도착했대요. 근데 길을 못 찾고 있어. 어휴. 모든 지각자들에게 바칩니다. 야, 일찍 일찍 다녀 임마. 알겠어? 내가 나에게. 감사합니다. 뭐가 될 거야?
이 너무. 왜냐면 내가 조금 더 덜 먹었거든.
어, 그러세요? 참. 어, 뭐야? 여러분 도착하시면 입장 등록을 하셔야 되고, 우측이 플레이 존이고 왼쪽이 체험존입니다.
현재 둘이 같이 할 수 있는 건 한 시간 이내 정도 대기 예상되고요. 체험존만 하실 시에는 한 이십 분 내로 대기 예상하고 있어요.
아, 두 개 다 같이 할게요.
두 개 다 하시겠어요?
네네.
네, 저희 세 분 양쪽 핸드폰 번호 각자 한 번씩만 적어주시겠어요? 좀 부탁드릴게요. 할 수 있는 게 있고 체험존 카페 있잖아요. 이걸로 로그인 바로 가능해요.
플레이를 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시민권을 만드셔야 됩니다. 저는 에코로 만들었어요. 어, 이거 저쪽에서 등록했는데 여기는 또 따로 해야 되네.
이거 확인하시고 플레이존 끝나시면 체험존 넘어오실 수 있고 체험존만 예약하시면 플레이존 넘어가실 수가 없어요. 그래서 아마 플레이존 예약하셨으면은 게임 끝나시고 체험존
아,
먼저 하고 일로 오는 거예요.
넘어오실 수 있어요.
아.
아, 감사합니다. 체험존과 플레이존 두 가지로 테마가 구성되어 있는데 먼저 플레이존을, 체험존을 먼저 해야 된다고? 체험존을 먼저 해야 플레이존을 다 나중에 같이 할 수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 꼭 참고하세요. 어, 우리 여기 포토이즘 찍을래?
하시고 이쪽으로 오시면 찍을 수 있으세요?
아, 리워드를 완료해야지 이거 찍을 수 있대요. 참고. 오, 대박. 앞에서 사람들이 게임 플레이하고 있어요. 저는 사실 롤은 되게 많이 하거든요. 근데 모바일 롤은 와일드 리프트는 잘 안 해요. 근데 이따가 플레이하는 그런 체험존도 있어서 한번 해보고 제 마음이 바뀔지는 두고 봐야 될 것 같아요. 내 마음을 바꿀 수 있을지 지켜보겠습니다. 이렇게 게임할 수 있는 스마트폰이 여러 대가 비치되어 있습니다. 열 시 반 딱 맞춰서 왔거든요. 근데 생각보다 사람이 많아요.
나 예상 왜 이렇게.
그래? <laughs> 누가 이거 훔쳐갔어 여기. 이거 봐.
<laughs> 너 면도 잘못했구나.
뭔데 뭔데?
뭔데?
이거 뭐야?
어? 뭔데?
반대쪽은 또 안 그러네? 요즘 유행이야 이거?
음.
오. 어, 뭐야? 네, 좀 있으면 제 차례입니다. 나 화장실 가고 싶은데?
그또
빠르게 갔다 와요. 난 빨리 갔다 올게.
너.
바로 앞 차례인데 갑자기 화장실이 가고 싶어. 이게 원래 사전 예약을 하는 곳이 있었거든요, 온라인으로. 근데 사전 예약이 너무 빠르게 마감이 돼가지고 사전 예약을 못했어요. 그래서 저희는 도착해서 오자마자 현장 예약을 했습니다. 아니, 이것도 어이가 없는 게 분명 사전 예약을 두 시에 오픈한다고 했거든요. 근데 두 시가 돼도 오픈을 안 하는 거야. 그래서 제가 세 시 뭐 계속 기다렸어요. 그러다가 그냥 포기를 했거든요. 아, 그냥 이거 이번에 사람이 너무 몰려서 안 하나 보다 했는데 갑자기 몇 시간 뒤에 여섯 시에 재오픈을 한 거예요. 그래서 사전 예약을 못했습니다. 라이언 놈들. 그치만 괜찮아. 오늘 또 사람이 없어서 괜찮을 것 같아요. 어? 뭐야?
아,
네, 게임 시작 도와드릴 건데 칼바람 나락 다들 해보셨나요?
아, 네.
네. 어, 좋습니다. 저희 주사위는 두 번 드리고 있는데 랜덤 픽이니까 두 번 안에 또 원하시는 거 뽑으셔도 되시고 스킨 구매도 픽창에서 자유롭게 사용하셔도 됩니다.
아, 스킨도 구매할 수 있어요?
네, 원하시는 거.
우리 같은 팀이야?
아니, 너랑 나 다른 팀. 어?
다른 팀이야?
나 근데 이거 모바일로 한 번도 안 해봤어.
네, 아까 게임 시작 게임.
나도 안 해봤어.
저는 피지 골랐어요. 저는. 좋았어. 오, 완전 똑같네. 응, 죽어. 들어가시고. 아, 뭐야. 개 못하네. 오. 아.
화살 먹어, 화살.
응, 이겼죠. Quadra kill.
너무 어렵다. 그니까.
아, 뭐야. 이지하네. 캐리. 보이죠? 이십사 킬 십 데스 칠 어시. 완전 슈퍼 캐리 해버렸습니다. 여기서 어떻게, 어떻게 해야 되나요?
네, 큐알 보기 눌러주시면요. 저희가 다 찍어드리고 있습니다. 네, 확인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뭐야? 이제 이쪽으로 입장합니다. 이제 참여존으로 넘어왔습니다. 징크스 폭탄을 세 개 이상 잡아내면 성공. 화살 보면 어떡해요? 안 떨어지네. 와! 말 시키는 게 어딨어? 이번에는 사격하러 왔어요. 세 발 중에 두 발을 맞춰야 된다고. 이 친구는 군인이어서 과연 솔저의 실력은?
솔저 실력은.
<laughs> 형편 없구만.
자리 잡으시고 편하게 뛰시면 되겠습니다. 화이팅!
아무데나
네, 다섯 개 중에 아무거나 네, 성과 느낌이 너무 좋습니다.
느낌 좋죠.
됐어?
아,
일취월장합니다.
나 갑자기 두 발 다 끝나서 갑자기 스탬프 쳐주면 안 돼?
야,
당신도 명사수입니다. 축하드립니다.
뭐 이제 뭐 보여드리면 되나요?
두 분 먼저 도와드릴게요.
아, 글씨를 찾는 거구나. 글씨 찾는.
네, 글씨가 이제 빨간색, 빨간색 섞여 있어서 번갈아 가면서 돋보기 이용해서 찾으시면.
와, 이거 초등학교 때 하던 거다.
어, 아직 아니요. 무엇일까요? 시작. 표현은 무엇일까요? 시작.
아, 사격 훈련.
네, 정답입니다.
어, 뭐야? 이건 뭐야? 이것도 뭐 체험하는. 어? 어? 진짜 사람이에요?
어, 나, 나 찍을래.
오! 깜짝이야. 와. 대박. 와, 진짜 사람이구나. 네.
<laughs> 와, 너무 예뻐요. 징크스 안녕. 와.
와, 대박. 나도.
아니 여러분, 아까 제가 여기 올라오는데 눈이 되게 충혈되신 분이 계신 거예요. 그래서 아, 그냥 좀 피곤하신 분인가 보다 했거든요. <gasps> 근데 아니나 다를까 그게 징크스 저 모델분이셨어요. 대박. 진짜 인형인 줄 알았어. 진짜로. 아니 진짜 처음에 막 움직이는 거예요, 인형이. 그래서 오, 진짜 잘 만들었다 했는데 사람이었어. 사람이라니. 역시 모델은 다르다. 너무 예쁘셔요. 최고. 이제 리워드 받으러 갈 거고요. 그리고 여기서 랜덤 가차를 뽑을 거예요. 감사합니다. 그냥 돌리면 되나요?
네, 돌리시면 되세요. 네. 나오셨어요.
네, 감사합니다.
확인 도와드리겠습니다. 스위스파크 할인권 당첨되셨고요.
오,
네, 지하 일 층에서 사용 가능하신 할인 쿠폰이에요.
아,
뒤쪽에 포토이즘 부스에서 이용 가능하세요. 네, 저한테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감사합니다. 이제 포토이즘 부스에서 사진 찍을 거예요, 친구들이랑. 아, 영상으로도 나오네. 어, 나왔다. 짠. 어, 뭐야? 여기 포켓몬 팝업도 해요. 그치만 너무 배고픈 관계로 일단 밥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갈비찜 먹을 거예요. 갈비찜. 갈비찜, 살 안 찜. 살은 내가 찜.
여기 앉을래?
어, 참치주먹밥. 이거 지저분하다. 매운 갈비찜. 이건 난이에요?
또띠아인데 크림 갈비찜에 싸서 드시면 됩니다. 다 된 거를 바로 드시면 되시고, 계란찜
아,
오, 대박.
손잡이 많이 뜨거워요.
네.
조심하세요.
잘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찍을래.
맛있겠다.
긴 말은 하지 않겠습니다. 아, 뜨거!
그것도 예정된 리액션이야?
<laughs>
혹시?
아, 아니야.
부담감? 황새는?
아, 깜짝이야. 아, 손잡이. 솔직히 그냥 그래요. 맛있진 않아.
왜 난 맛있는데? 양이 적어.
약간 그냥 라면 스프 맛나? 응. 이게 매운 갈비찜.
난 지금 물이 너무 많아.
얼마나 매운지 맵찔이가 먹는 매운맛. 에? 안 매운데? 여러분, 이게 육만 육천 원이거든요? 근데 양이 너무 적어요. 비추천!
두 개 시켜? 하나만 시켜. 두 개?
치즈볶음밥 어디까지 올라가는 거예요? <laughs> 잘 먹었습니다. 어, 뭐야? 밥 다 먹고 어디 가지? 진짜 어디 가냐?
정도야? 너무 개 없는 것도 문제야.
어? 거기 갈래? 거기 갈래? 영동 신세계 갈래?
아니, 걘 질렸어.
<laughs> 질렸어? 그래?
어? 강남역에 rooftop city view 있대.
이제 밥 다 먹고 강남으로 넘어갈 겁니다.
빨리.
어, 뭐야?
아니, 네이버 지도에선 저쪽으로 이렇게 걸어가래.
<laughs> 근데 그 지도는 약간 자동차.
<laughs>
어, 똑똑하다, 야.
어, 어 근데 이쁘다. 보통
말을 자꾸 끊어.
뭔지 알아보자.
어, 티라미수 먹자.
이거? 그래, 기본.
오, 근데 티라미수 생각보다 많이, 많이 큰데요? 지하부터 루프탑까지 있습니다. 티라미수, 여기 티라미수 맛집이라는데.
응.
이거 뭐야? 석류에이드 같네? 나는 루이보스티. 이거 뭐야?
우리 늙어가지고 비타민 주스.
<laughs> 얘 건강 챙길 나이야.
음.
맛있네.
음.
한 손은 주머니에 넣지만 최대한 열심히 찍고 있는 중. <laughs>
어, 나 뭔가 진짜 잘 찍는 것 같은데, 진짜로?
아니, 내가 더 잘 찍었는데?
빨리. 서로의 카드패를 확인해, 빨리.
먼저 까, 먼저 까.
유희왕처럼. 유희왕처럼.
<laughs> 먼저 까.
아니야. 너가 먼저 공격해야지.
아, 먼저 까. 아, 나 진짜 너무 잘 나왔어.
잘 찍긴 했.
나 이거 돈 받아야 돼, 이거.
그냥 둘 다 비슷 비슷하게 찍었어.
아니야, 이쪽으로 찍어.
아니야, 뭐가 비슷해. 내가 완전 심혈을 기울여, 기울여서
나는
어, 이거 나 이거
찍었는데.
완전, 난.
잘 났다.
자, 승, 승자 선택해. 누가.
나 이- 이거 이 사진.
아, 진짜.
이겼다!
진짜 볼 줄 모르네. 아, 못 노네, 못 놀아.
빨리, 빨리 일단 보내. 둘 다 보내.
안 보내. 내가 졌잖아.
아, 빨리 둘 다 보내.
싫어. 내가 원래 이긴 사람만 기억하는 세상이야.
그런 게 어딨어. 어, 찍어줄까?
아니, 나 괜찮아.
왜?
에, 보내줘.
이거 거의 그거야.
뭔데? 돈 받아야 돼?
아니 이거 거의 그
아니, 잘 나온 게 아니라 약간 느낌이 진짜 좋아.
영상 영상 아니 구독자 수가 많이 늘어난 <laughs> 소리가
썸네일.
<laughs>
지금 여기까지.
뭔데, 보여줘.
너무 잘 끼웠.
아이씨.
왜? 너무 잘 나왔는데?
그래?
어, 이건 같이 올리면 되나? 일 번, 이 번.
어, 뭐야? 피씨방 왔어요. 이제 친구들이랑 헤어지고 저는 집에 갈 예정입니다.
원사이.
오늘 하루가 너무 기네요. 여러분, 가다가 병원을 가고 있습니다. 건초염이 있어서 치료를 한번 받았었어요.
예.
몇 번.
예, 한 사 개월 전에 오셨잖아요.
네.
그죠? 예.
그리고 나서 최근에 또 다시 손목 통증이 시작이 됐는데 물리치료 받으러 왔어요.
음.
어, 뭐야? 치료를 다 받았고요. 따뜻한 곳에 누워 있었더니 아, 몸이 녹아요. 운동 가야 되는데 큰일 났어. 저도 운동하기 싫을 때가 진짜 많은데 이럴 때는 계속 생각을 하면 계속 하기 싫거든요. 생각할 시간을 주면 안 됩니다. 그냥 바로 짐 챙겨서 나가야 돼요. 아무튼 오늘, 오늘 하루도 되게 잘, 잘 보냈습니다. 여러분들도 좋은 하루 되시고 마무리 잘 하시고 다음 영상에서도 찾아뵙겠습니다. 안녕.